예, 안녕하십니까. 예, 미디어워치에서 이 준비한 이른바 반중책이 또 나왔는데요. 호주와 중국의 예정된 전쟁. 근데 이건 일본 책이에요. 예, 일본 책을 번역한 거고, 프랑스와 중국의 위험한 관계. 그래서 지난번에 이 캐나다 관련 책, 그리고 대만 관련 책에 이어서 좀 사 개국 반중 관련 책이 지금 나왔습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가 이 태블릿 반격의 서막을 지금 마케팅을 하다가 중단이 된 상태죠. 사실상 이 대선 때문에. 대선 이후에 또 어차피 이걸 밀고 가야 되는데, 예, 이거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손잡고 그냥 막 치고 가야 될 책이고, 이런 이제 이 반중 책들은 좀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우리 세력이 좀 집권했을 때 이제 외교 방침으로 써야 되는, 예, 그래서 좀 관심 좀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주말에, 주말에 이 기습적으로 이 투표를 하셔가지고 뭐 다들 정신이 없는데, 어, 이 좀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이 제가 주말에 방송을 안 하다 보니까 이 좀 다른 쪽에서 많이 제 글을 인용을 해서 방송 많이 된 걸로 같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남색 외투 입고 투표한 까닭은, 이게 이제 어, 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들어갈 때거든요. 어, 지금 제, 제 책 있잖아요. 어, 미디어워치, 어, 요 태블릿 반격에서 막 이 책에 지금 제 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갈 때 옷이 있는데 색깔이 똑같죠? 어, 박근혜 대통령 옷이나 <laughs> 제 거나 색깔이 똑같죠? 이른바 청남색, 네이비색이라 그러나요? 이거를? 왜 그러냐면 이 청남색이 재판에서 자신의 결백과 무죄를 주장하는 상징적인 색이거든요. 만약에 재판 들어가는데 뭐 노란색 코트 입고 왔다, 어, 그런 경우 없잖아요. 피고인 같은 경우는 청남색을 입는다는 거는 나는 무죄다, 어, 나는 결백하다, 그거 입장을 밝히려고 이런 색들을 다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재판이 진행되고 있었던, 음, 자, 이건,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삼월에 있었던, 삼월에 있었던 이천십팔 년 삼월에 있었던 영장 실질심사 때 입었던 이제 남색 코트죠. <clears throat> 그렇죠. 음, 이거 좀, 좀 이제 아무래도 초범이니까 두껍게 입은 거고, 요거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 서울구치소에서 중앙지법에 나갈 때 입었던 이게, 이게 약 똑같나요? 옷이? 똑같은 건가요? 어. 그래서 내 여자 옷에 대한 개념이 없어가지고 훨씬 두껍죠, 아무리 봐도. 이 색깔이, 어. 이 천이나 같은 옷인가 아닌가? 아니죠? 같은 옷 아니죠? 어. 이건 좀 얇은 거죠? 좀 더 한번 볼까? 내가 잘 몰라가지고.
자, 이 옷 똑같습니까? 안 똑같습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아, 다르죠? 확실히 다르네. 예, 확실히 달라요. 이 옷은 두 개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한 뭐 사월, 오월, 사월, 오월 이제 재판 진행 과정에서 아마 오월부터 시작했죠, 재판을. 제 기억으로는 오월인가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오월 재판 때 이제 이 약간 얇은 거를 좀 입고 나오신 것 같아요. 어. 예, 다르죠? 예, 예. 아니, 왜냐하면은 <laughs> 내가 저 유영하하고 저 우공당 그 떨거지들이 황당한 얘기에 대해서 제가 그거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자, 서울구치소에 이렇게 입고 이제 이, 아, 서울중앙지검에 출두해가지고 그럼 이제 실질심사를 받은 다음에 그대로 서울구치소로 갑니다. 음, 서울구치소 가가지고 이 코트를 벗고 이제 어, 수용자복으로 갈아입은 다음에 기다렸다가 영장이 기각되면 다시 이 옷 입고 집에 가는 거고, 그게 아니고 이제 여기에 남아 있으면은 어, 이 코트를 이제 이 코트를 그냥 이렇게 벗어놓고 보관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겨울 코트를 입고 계속 재판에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clears throat> 박 대통령 보좌진들이 이렇게 겨울옷을 빼주고 새 옷을 넣어줘요. 겨울옷 빼주고 새 옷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청남색을 입어도 이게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재판이 일주일에 뭐 네 번씩 했잖아요. 그럼 이거를 계속 입고 갈 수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럼 아마 <clears throat> 같은 옷이라도 한 세 벌, 네 벌 정도를 번갈아서 돌렸을 거예요. 아마 저 윤정추 비서관하고 이영선 비서관이 감당했다면서요. 예를 들면은 저도 청남색이잖아요. 이 청남색이 여기서 있었던 이 청남색과 달라요. 이 옷과. 다른 옷이에요, 이게. 이거는 이 오월이잖아요. 오월에 아마 넘어갔고 지금 이게 아마 제가 볼 때는 초겨울 같은데 이 옷은 일찌감치 빠졌고 어, 새로 들어온 이 옷까지 입고 나갑니다. 어, 이 옷까지 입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옷은 어디 갔냐? 이 옷은 가져갔죠? <laughs> 우리 독자들이 가져가서 뭐 제 집에 놔뒀던 뭐 했겠죠, 아마 이 옷은. 그럼 이제 이거 입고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저도 이 남색 이 정장을 한 세 벌, 네 벌 정도 돌려 입었어요. 그리고 역시 이제 이 남재준 원장, 어. 다 같이 이거 입는 거 아니에요. 어. 아무나 이거 입는 게 아니고, 나는 재판 나갈 때 반드시 내가 이 무죄 투쟁을 하겠다. 어, 난 결백하다. 이거 입증하려는 의지 있는 사람만 입고 나가는 거고, 어, 정호성 저 안종범 한번 쳐봐요. 예. 이미지.
자, 구속영장 실질심사 받을 때는 정호성도 정장 입고 나왔는데, 자, 재판 때 보세요. 어? 수용자 입고 있죠. 물론 수용자복 입고도 무죄 주장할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정장을 계속 갈아입으려면은 누가 받쳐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여력이 안 되는 사람은 도리 없죠. 그냥 저 수용자복 입고 나가서 어쩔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아니라 여력이 되는 사람은 아까 말한 대로 청남색을 입고 가야지만 재판부나 검찰에게 나는 무죄다, 그리고 방청객에게 그걸 전달하는 건데, 정호성 씨 상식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이 재판에 이거 입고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왜? 박 대통령 자체가 무죄 투쟁하고 있는데 보좌관이란 자가 이미 죄를 인정한 것처럼 죄수복 입고 튀어나오면 됩니까? 왜 이렇게 했을까요? 정호성은 죄를 인정했어요. 검찰하고 딜을 치면서 죄를 인정해서 공무상 비밀누설죄의 범죄를 인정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이 죄수복 입고 나오는 겁니다. 검찰 입장에서 범죄 인정한 놈이 청남색 입고 나오면 웃기는 놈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는 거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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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인간, 요 인간, 어? 경제수석 되는 사람이 다시 말하지만은 대통령이 무죄투쟁하고 있는데 이, 이거 입고 나와가지고 이거 뭐 하겠다는 거예요? 어? 이 얘기는 뭐예요? 처음부터 특검이나 검찰과 딜을 쳐서 특검과 이 검찰이 원하는 대로 범죄자란 인식을 쫙 퍼뜨려 주겠다는 겁니다. 언론하고 방청객하고 재판부에다가 이러고 나와서. 한마디로 정호성과 이 안종범이는 이 복장만 보더라도 이것들은 탄핵의 주역들이에요, 주역들. 자, 반면에 최서원 있잖아요. 최서원은 역시 최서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입다가 넣어줄 사람이 없어. 옷 넣어줄 사람이. 정유라 자체가 체포되니 뭐니 가고 누가 남편하고 이혼했지. 친척들은 장시호니 뭐니 다, 다 싹 다 어, 배신했지. 옷 넣어줄 사람이 없어. 그럼 도리 없죠, 이거. 이렇게 가야지. 방법이 없죠, 이거는. 이 사람 말고 이 사람 멀쩡히 가, 가족 있잖아, 이 사람들. 어? 가족 있는데 왜 이러고 다니냐고. 특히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들이, 어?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이 특히 경제수석이 이런 입고 나오면 돼요? 딱 봐도 이거는 탄핵에 협조하려고 이 짓을 한 겁니다, 이거. 자, 보세요. 남재준 원장은 유명했어요. 서울구치소에서조차. 이, 저는 이제 이 정장 관리를 똑바로 못해가지고 뭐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분은 뭐 본인이 하든 뭐 누가 밖에서 해주든 깔끔하게 다려가지고 입고 나가는 걸로 유명해가지고, 구치소 안에서도 야, 저 사람 정말 이 꼿꼿하다, 자, 이런 말을 듣는 겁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저야 저 개인이지만은 이 남재준 원장이나 안종범이나 이런 사람들은 대통령을 모시던 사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남재준 원장처럼 해주느냐, 안종범이처럼 죄수복 입고 드러누워 있느냐, 엄청난 효과를 미치는 거죠.
자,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에 이걸 꺼내 입고 왔다는데 그 의미는 뻔한 거죠. 이거 꺼내 입고 왔으면은. <laughs> 이거 꺼내 입고 왔으면 뭐 물어볼 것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나는 무죄다, 여전히. 오 년이 지났지만은 나는 여전히 무죄고, 무죄 투쟁할 때 그 옷 전쟁 안 끝났으니까 계속 입고 있겠다. 그거 말고 얘기할 게 뭐가 있습니까? 어, 이거 말고. 어. 어찌 보면은 탄핵으로 구속된 뒤 처음으로 재판 출두하는 건데, 아, 재판이 아니라 이제 외출을 하는 건데, 감옥 갈 때 그 입, 그 옷을 입고 나왔다? 검찰하고 특검하고 싸우러 갈 때 입었던 그 전투복을 입고 나왔다면은 뭐 뻔한 거 아닙니까? 뭘 누굴 지지하긴 뭘 누굴 지지해. 이거 이 색깔 가지고 뭘 이재명을 지지하고 뭘 이재명을 지지해. 자, 황교익. 어? 남색은 영어로 딥 블루이다. 어? 윈지코리아 박시영 대표, 박근혜 남색을 입고 투표, 홍준표 파란 마스크 쓰고 투표, 속마음을 이게 굉장히 천박한 수준으로 이, 이 탄핵의 무효투쟁이 뭔지도 모르는 이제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재명을 이 쪽을 민주당 쪽을 얘기하는 파란색 입었다고 지금 호들갑 떠는 건데, 이거는 웃기는 얘기고, 열린공감티비, 제가 열린공감티비는 굉장히 이 좀 좋게 보는 매체인데, 이게 이런 가끔가다 역시 이 친문 이 당파성의 한계성이 있어요. 본인들은 아니라 그러지만은 친문 어용 매체의 한계성을 드러내는 게 이런 겁니다. 어, 국회의원 시절에도 패션으로 의상 컬러로 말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옷 컬러 매치 일치를 했는데, 음? 역시 박 대통령의 이 옷 색깔을 이 민주당 지지로 해석하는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왜? 이것들은 탄핵을 찬성했기 때문에 이 청남색을 입을 때 그 마음가짐을 알 리가 없지. 너희들이 어쨌든 윤석열과 함께 편먹어서 탄핵을 뒤집어 씌운 놈들이잖아, 너희 친문자익들은. 그러니까 박 대통령의 청남색에 입은 그 절실한 마음을 알 수가 없는 거고, 나는 똑같은 구도를 통해서 똑같이 구속됐고 똑같이 청남색 입어왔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거죠. 그럼 이자는 뭐냐, 이제 문제는 이자가. 어? 어, 민주당 놈들은 그렇다 치고, 이것도 뭐냐. 원래 검찰 출두 때부터 입으신 옷입니다. 특별한 이유. 야, 이거, 이, 이 간신배 얘기하는 거죠, 간신배. 아니, 그리고 변호사란 놈이, 어? 피고가 청남색을 입는 거의 의미를 모른다고? 어? 박 대통령이 왜 그 당시 출두할 때 청남색 입은 거를 뻔히 알잖아, 유영아 너. 알면서 사기를 치는 거죠. 어? 특별한 이유 없다고. 왜? 윤석열에게 잘 보이고 싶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박 대통령이 아, 이거는 윤석열이가 덮어씌운 탄핵에 대한 부동의, 어, 무죄에 대한 결사적인 의지, 이렇게 설명하면은 유영하나 이 가세연 놈들은 윤석열한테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박 대통령의 본뜻을 이렇게 사기치는 거죠. 특별한 이유 없다고. 그리고 박 대통령이 메시지를 낼 가능성이 있냐? 정해진 게 없다. 어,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근데 내가 한 가지 요, 요거를 내가 고른 게 안 나오는데, 무슨 유영하가 지가 영치품을 뭐 받아서 사면 어쩌고저쩌고 웃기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박 대통령의 이 옷을, 이 옷은 구속되는 순간에 이 측근들이 새 옷으로 교체를 했을 겁니다. 당연히. 이걸 구치소에서 왜 오 년 동안 보관을 해요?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 옷을 교체하는 벌이 한 세 벌인가 아마 그, 그 기준이 있어요. 안 그러면 무슨 뭐 구치소에다가 뭐 패션쇼 할 거 있어? 뭐 옷 많은 사람들은 뭐 몇십 벌 갖다 놓습니까? 갖다 놓을 수 있는, 보관할 수 있는 게 한 세 벌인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계절마다 교체를 한다고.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은 봄이고 여름이고 요 청남색 옷을 최소한 세 벌을 돌렸을 테니까 이 겨울 코트는 보냈겠지, 어디로, 집이나 이쪽에. 이걸 모르고 유영하는 이걸 오 년 동안 서울구치소에서 <laughs> 보관하고 있다가 석방되면서 이걸 들고 나왔다고 지가. 어? 그럼 이걸 갖다 놓고 있는데 박 대통령 새 옷은 누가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입고 나온 옷이 오 년 전에 입었던 이 옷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새 옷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어, 근데 이 기사가 있던데, 우리 독자가 가져온 기사인데, 박근혜 피습 당시 옷차림 그대로 대전에. 어? 이게 대전에서 이제 이른바 테러 당해가지고 어, 입원한 지 구 일 만에 나오는데, 이 테러 당한 이 옷을 기본적으로 이제 병원에 있으면은 이 당시는 뭐 한나라당 대표였으니까 뭐 옷이 아무거나 전화해서 가져오면 되는 건데, 굳이 이걸 또 입고 나왔다. 어? 구 일이나 있었는데 그거는 뭡니까? 나 아무렇지도 않다. 어, 나 테러 당한 거가 아무렇지도 않다. 이제 그거를 상징하려고 똑같은 옷을 입었던 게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만약에 이 옷을 그대로 입고 나왔다면 오 년 전에 입었다는 거는 더 강렬한 의지를 내세운 거죠. 어, 더 강렬한 의지를 내세운 거죠. 내가 오 년 전부터 싸운 거 아직 싸움 안 끝냈다. 너희들 윤석열 너희 그리고 태극기 변절자를 조심해라. 나 안 끝났다 아직. 그거 말고 딴 해석 한번 가져와봐. <clears throat> 그 홍문종 씨가 뭐 윤석열 찍었을 거다. 에라이 진짜 어? 아무리 그래도 음? 아무리 권력이 좋아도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까짓 꺼져 윤석열 변절자를 도와주려면 뭐 빨간색은 못 입고 나옵니까? 빨간색 입고 나왔겠지. 이 색은 딴 여지가 없어요. 이, 이 색을 입고 나왔으면은 무조건 무죄투쟁이에요. 그걸 이제 유영하 등하고 이제 감추고 싶은 거지, 가세연하고. 그래서 김세의 기자가 뭐 박 대통령 옷을 더 사드려야 된다? 저것들이 박 대통령의 정신적인 이 무죄투쟁을 아무런 관심도 없고 오히려 그걸 짓밟겠다는 게 딱 이 옷을 보고 해석하는 데 드러나잖아요. 뭔지를 몰라 아예. 이 의미가 뭔지를. 자, 그리고 오늘 중간 얘기인데 이 김경재 후보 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김경재 후보. 제가 주말에 처음으로 김경재 후보 유세를 지원 나갔습니다. 그, 어, 오늘 제가 좀 몇 분 좀 오해를 해서 이 전광훈 목사하고 김경재 후보가 갈라질 때 제가 뒤에서 김경재 후보를 부추겨서 빼냈다라는 거에서 제가 정확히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김경재 후보가 와이프가 물려준 그 아파트 한 채 있는 거, 여의도에 있는 거, 그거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 년대에 삼억 주고 산 게 지금 문재인이가 아파트가 올려놔가지고 이십억 됐거든요. 삼억짜리가. 그거 이제 담보 잡아서 대출 받아서 선거를 뛰는데, 나이가 이제 거의 여든인데 그 대출금 갚을 수 있겠어요, 그거? 아파트 팔아야지. 그렇게 될 게 뻔한데 제가 전광훈 목사하고 김경재 후보가 둘이 같이 잘 지내고 있는데 제가 그걸 김총재를 빼내서 이, 이 꼴을 만들어 놓겠습니까? 제가 혼자서 아파트 담보 잡혀서 뛰게끔? 저는 가급적, 어, 가급적 전광훈 목사하고 김경재 후보가 소통을 잘해서 적당히 끝까지 잘 갔기를 제가 원했어요, 사실은. 왜냐면 지금 김경재 후보가 어떻게 보면은 박 대통령의 최측근도 아니고 이 탄핵에 대해서 혼자 다 덮었을 것도 없고 적당히 자기 길 찾아서 가면 되는 그런 정도지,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거는 탄핵무효 전사가 돼버렸는데 어 하다가 제가 그렇게 김경재 후보를 왜 끌어들여요, 이, 이 싸움에. 이게, 이게 뭐 편한 길도 아니고 그거는 진짜 어어 하다가 이렇게 돼버린 거고, 어 그리고 저는 또 이 부정선거 문제 때문에 사실 김경재 후보하고 총선 이후에 정치적으로 이렇게 밀접하게 대화를 못했어요. 이 부정선거 때문에. 저는 아주 초강력한 부정선거 반대론자지 않았습니까? 김경재 의원은 그런대로 부정선거 사람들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쪽에서 일단 계속 저를 문제 삼았고, 그래서 총선 이후에 부정선거 문제로 제가 긴밀하게 이렇게 정치적으로 협의하는 그런 게 없었다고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 주 토요일 날 제가 처음 지원 유세 나갔어요, 김경재 후보. 그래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십 년 동안 같이 동주로 있었는데 이걸 제가 안 도와드리면 되겠냐. 그래서 그래서 가는 거지 뭘 김경재 후보를 빼내고 그걸 갖고 전광훈 목사 돈을 내가 털려고 그러고, 야 진짜 정말 내가 그 사람들 정말 어떻게 그 자기들 수준처럼 생각들 합니까? 그거. 어. 막말로 전광훈 목사 같은 경우 저의 어려울 때마다 알아서 저 도와준 사람인데 제가 그분 돈을 왜 털어요? 그분 지갑을. 자, 어쨌든 내가 토요일날 그런 게 청와대 인사들 중 지금도 탄핵무효 치는 김경재가 유일. 김경재 총재 청와대 홍보특보 아닙니까? 지금 청와대고 박근혜 측근이라는 인간들 싸그리 다 윤석열에 줄 서가지고 홍문종처럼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찍었다 그러는지, 어? 이제 이자들 이제 탄핵무효 외치지도 않잖아요. 이렇게 어어어 하다가 유일하게 박 대통령의 진실과 외로운 투쟁을 지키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어, 본인이 오래 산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번에 광고를 낸 것도